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저희가 매입 가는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지 않아도 매입하는 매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중고차 이제 구입을 앞둔 분들이시라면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가 어디로 매입하러 가고 있죠?
오늘도 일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뭐 저희가 일산, 뭐 서울, 뭐 수도권 뿐만이 아니라 지방까지 매입을 열심히 하러 다니고 있는데, 예전에 저희한테 이제 소개를 시켜주셨던 의뢰인분께서 또 지인분 차량을 판매하신다고 또 이렇게 반갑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매입을 하러 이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어떤 차량이죠?
오늘은 삼성자동차의 SM7입니다.
네, SM7 같은 경우는 관리 잘 돼 있고 문제 없는 차량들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저희도 직접 가서 차량 점검 이후에 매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전에 또 너무 수입차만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국산차도 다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종 불문하지 않고 모든 차량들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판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도 저희 구해줘카즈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 차량 구입을 앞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차량 저희가 매입해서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구해줘 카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will go the distance, 'cause there ain't no limits between you and me. And I don't know
드디어 저희가 SM7 차량 매입을 했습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 SE PLEASURE 등급이라는 차량이고요. 연식이 10년이 된 차량 치고는 내외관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저희가 매입을 잡아드렸고, 근데 이 차량은 저희가 조금 손봐야 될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상품화를 깔끔하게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 차량은 저희가 사진으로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를 믿고 판매까지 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전국 어디든 방문해서 차량을 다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또한 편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카즈 김영재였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enterfold, hard to hide it. Oh, on the walls, in the writing. If we stay, we're complacent. Too much time to be wasted. I don't wanna lie to you like this. I don't wanna fight with you like this. We gon' pay the price if we blinded. Oh, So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wait on me. What if it's silver lining? Stars align in the silence. If we stay in the same place, we could lose what we came with. I don't wanna lie to you like this. I don't wanna fight with you like this. We gon' pay the price if we blinded. Oh, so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저희는 전국 어디든 방문해서 차량을 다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또한 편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you wait on me.